안녕하세요, 환희예요. 오늘은요 텃밭 브이로그 찍을 거예요. 자, 그럼 장화부터 신을까요? 네, 일단 장화를 신었습니다요. 예. 이제 우리 최초 공개 텃밭을 한번 가보시죠. Go go. 네, 여기 왔습니다. 여기는 가는 길 유기농 시골살이 텃밭. 네, 여기 왔는데요. 재밌겠죠? 그럼 이제 소개를 해보러 갈까요?
네, 여러분.
여기 귀여운 라벤더가 있는데요. 얘가 라벤더예요. English 라벤더 여기 있어요. 근데 누가 뽑아갔네요. English 라벤더라고 돼 있는데 원래 더 아닌가요? 그리고 여기는 어디 보자. 치자나무라 돼 있는데요. 치자나무. 짜잔. 근데 잘 안 보여요. 이게 치자나무예요. 되게 이쁘죠? 요건 뭔지 모르겠어요. 이거는 한번 뚝 떼어볼까요? 짠. 짜자잔. 오, 냄새 진짜 좋아. 이거 그 뭐지? 모기 퇴치제. 근데 냄새 진짜 좋아요. 근데 일단 여기는 원래 목련이 있었는데요. 지금 이렇게 꽃봉오리가 됐어요. 목련 되게 예뻤었는데 봄. 여기 이 애기들은 그래 상추 같은데요. 어머머머 어머 저기요. 네, 여기 상추 같아요. 되게 얘도 매끈매끈해서 좋아요. 보라색 잎이라 해야 될까? 되게 이뻐요. 되게 애기 같아. 귀여워. 구멍이 있어요. 이게 뭐죠? 얘 뭐 있을까요?
개미굴 같기도 하고.
개미굴인가? 안에 놓을까? 되게 이쁘네요. 이쁘다기보다는 귀여워. 자, 그리고 여기는 오토매예요. 오토매. 여기 꽃이 이렇게 있어요. 여기 꽃이 시들었는지 모르겠지만 몰라, 이게 꽃봉오리인지 꽃이 시들었는지 모르겠어요. 되게 이쁘지 않아요? 이게 작은 사과라 돼 있네. 작은 사과네요. 작은 사과. 나중에 이게 커가지고 작은
사과가 오토매야.
아, 그래요? 아, 어쨌든 이게 커가지고요. 나중에 먹을게요. 네, 여기 왔습니다. 요거는 튤립 같아요. 근데 여기 안에 뭐가 있는데? 검정색 봐봐요. 검정색. 검정색이 있어. 봐봐요.
아, 그리고 요거는 누구 건지 모르겠지만 아, 예리 거 같네요. 예리 거, 예리처럼 되게 이쁘네요. 이건 튤립이라 하는데요. 다른 애들 거는 아직 꽃봉오리가 맺혔는데 여기는 벌써 자라려고 해요. 빨리 빨리 되나봐요. 귀여워요.
모과나무네. 모과나무. 모과나무라 써져 있어요. 짜잔. 자, 이건 되게 막 엄청 붙어. 약간 이렇게.
귀여워. 너무 귀여워요. 꽃이 이렇게 잘 피는 거 너무 신기해요. 아, 여기도 이렇게 막 하고 두릅 같아, 두릅. 두릅 모양 같아요. 자, 그리고 여기는 계속 쪽파 같은데 잘 모르겠어요. 여기 체리가 있어요. 체리. 우와! 근데 체리가 아직 피진 않았어요. 지금 여름 아니면 가을에 피나? 모르겠어요. 자, 그리고 여긴 뭘까? 요거는 안 수도 있어요.
이거 이름이 나도인가 봐요. 나도나무. 그래요. 나도나무 안녕하세요. 되게 아도 지어진 것 같아요.
또 가볼게요. 아, 얘도 오토메 작은 사과예요. 얘도 작은 사과. 얘는 애기 소나무. 여기로 와보세요. 여기요. 딸기나무, 아니 딸기인데요, 딸기. 이게 지금 꽃이 폈잖아요. 이 노란색 이런 게요. 나중에 빨갛게 변해가지고 딸기가 이렇게 자란대요. 신기하죠?
되게 이쁘네요. 이렇게 들고 있어요. 이렇게 딸기, 조금 빨간색이죠? 딸기 잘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이거 좀 빠르네요. 자, 그럼 다음 걸로.
여기 포도, 지금 포자가 지어졌는데요. 이건 포도래요.
포도, 딱 봐도 포도 그 뭐야 그림이죠? 근데 여기 포도는 아직 이거는 딸기, 아니 그 뭐야 체리처럼 아직 안 자랐어요. 여기 또 계절이 아직 안 맞나 봐요.
아직 체리하고 거봉하고 딸기하고 포도는 아직 안 자랐어요. 그렇지만 나중에 다시 열리면 제가 브이로그를 다시 열게요. 하는 게 블루베리거든요. 블루베리 있어요, 여기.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꽃이 열리고 있어요. 되게 꽃이 예쁘다. 귀여워요. 이걸 나중에 블루베리로 예뻐요. 블루베리. 얘도 블루베리인 것 같아요. 얘도 다 블루베리. 되게 귀여워. 애기 같아요. 초록색 피어나고 있어요. 되게 빨리 시작된 것 같아요. 여기. 와, 귀여워. 네, 체리가 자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어디로 갈까요? 유채꽃 있었잖아요.
여기 아까 봤던 유채꽃이에요. 누가 꽃이게? <laughs> 여기. 에헤헤. 여기가 더 예쁠 꽃이다. 아니에요. 귀여워요. 여기도 민들레. 민들레. 제가 좋아하는 민들레. 저 조파꽃도 좋아해요. 무슨 꽃이죠? 아, 뭐야. 자, 한번 불러볼게.
자, 여러분, 여기가 어디예요? 여기 감자! 감자 심은 곳이에요. 제가 워낙 감자를 좋아해가지고 감자만 기다리고 있어요. 자, 이렇게 열면요. 짜잔, 여기 감자. 새싹. 새싹 났어요, 새싹. 이거 봐봐요. 저 귀여워. 빨리 감자 먹고 싶어요. 제가 심은 곳은요, 바로 여기. 인데요. 와, 여기 감자가 있어요. 귀여워요.
이거는 <laughs> 아마도 감자는 아닌 것 같아요. 요것도 감자? 요것도 감자 같아요. 아하하, 귀여워. 네, 저희가 감자 심은 곳은 여기. 또 여기 왜 이렇게 지푸라기로 해놨냐면요, 따뜻하게 해줘야지 감자가 잘 자란대요. 근데 이게 봉지로 하면 이게 쓰레기도 많이 버리고 그러니까 저희가 지푸라기로 했어요. 지푸라기는요, 거름에 도움이 준대요.
네, 여러분, 제가 이 비닐하우스를 잘 안 보여줬다 했어요. 이 공개, 이 비닐하우스 왔어요. 비닐하우스.
요건 뭘까요, 근데? 요거 진짜 큰 상추. 이거 아까 설명했었던 상추예요. 와, 엄청 커. 진짜 커요, 이거. 와, 요거 아까 봤던 유채꽃. 좀 뭐죠? 저거 요거는요, 저희가요 옥수수 모종을 심었던 곳이에요. 혹시 여기 안에서 지금 옥수수 씨앗이 자라고 있어요. 이렇게 씨앗이 자라서 이렇게 이렇게 됐어요. 귀여워. 벌써 이렇게 났어요. 이거 누구 거지? 너무 귀엽네요. 와, 여기도 벌써 이렇게 많이 자랐어. 와, 이거 누구 거지? 제 건가? 자. 와, 이거 진짜 예뻐요.
자, 한번 따볼게요.
진짜 예뻐.
야, 어머, 여기 떴어요.
제가 한번 냄새를 맡아볼게요. 으, 좋아. 제가 이거 진짜 쑥 냄새 맡아요. 제가요, 다른 냄새보다 지금 제가 쑥 냄새를 진짜 좋아해요. 그래, 쑥 잘 있어요? 자, 이제 그럼 어디로 가볼까요?
네, 여러분, 비닐하우스가 너무 더워가지고요. 여기 밖으로 나왔어요. 여러분, 그럼 다른 데로 가볼까요? 슝! 슝! 네, 여러분.
이리 와보세요. 여기 두릅이 있어요. 이게 두릅이에요. 짜잔, 짠짠짠짠. 두릅이, 아우, 되게 따가워요. 두릅에 가시가 있어요. 조심조심해. 조심 조심해야 돼.
자, 그럼 또 어디로 갈까요? <laughs> 여러분! 여기 와보세요. 여기요. 토종 민들레래요.
다른 건 다 노랗잖아요. 근데 요건 한국 거, 토종 한국 거래요. 토종 한국 민들레. 이런 거 예쁘죠? 너무 예뻐요. 역시 한국 꽃은 되게 예뻐요. 자, 다음 걸로 가시죠.
네, 여러분. 이게 꽃잔디래요. 꽃잔디. 핑크색하고요. 하얀색이 있어요.
반반이네요. 반반 치킨처럼. 에이, 귀여워 얘도요. 한번 뜯어볼게요. 짜잔, 이것도. 짠, 어머, 이거, 근데 되게 예뻐요. 귀여워. 이것도 꽃다발로. 그리고 여기. 요거는요, 제라늄이래요. 제라늄이라는 거예요. 요것도 제라늄이에요. 하나 소개해 주시죠. 이게 제라늄이에요. 이게 되게 그거 같아요. 비누에다 넣는 꽃. 냄새. 냄새 진짜 입냄새 나요. 입냄새 아니고 입냄새예요.
냄새.
자, 짠. 얘도요. 얘도 제라늄 같은 거예요. 예쁘죠? 얘는 빨간색이네요. 난 핑크색, 빨간색.
여러분, 자, 그럼 전 먼저 다른 장면으로 갈게요. 네, 안녕. 아유, 힘들어. 아니요, 어떻게 촬영 감독님이 더 빨리 오셨어요? 아, 제가 먼저 출발한 거 아니었어요? 아, 맞는데 왜?
헬기 타고 왔어요.
그렇군요. 아,
여기는요, 편백나무예요, 편백나무! 이거는요, 저희 엄마들하고 다 같이 모여서 심은 나무예요. 아주 소중한 나무죠. 여기 잎에 보면요, 초록색하고 노란색도 이렇게 돼 있어요. 약간 벼 같아요, 노란색이. 그라데이션 같아요. 그라데이션. 자, 그리고 저희는 또 자작나무래요. 딱 봐도 색깔이 딱 자작나무 같아요. 저는 이 자작나무 색이 너무 좋더라고요. 와, 저기까지 있어요. 한눈에 다 보일 것 같아. 그리고요, 여기 대추나무예요. 나중에 이렇게 대추가 막 자라는 것 같은. 자, 그런 다음에 저희 어디 갈까요, 이제? 아, 여기는요, 저희 소나무쌤하고 많이 했던 장작패기 나무! 후! 네, 제가 자, 그럼 다음 장면으로.
여러분, 여기는 바로 복숭아 나무.
닮았어. 여러분, 여기 보면 자, 꽃이, 여기도 꽃방울이 졌어요. 너무 예뻐! 여러분, 저희가 지금 마지막이에요. 그래서요, 엔딩은 누가 지을까 하는데요. 네? 예!
여기 진짜 아파. 오늘 제가 텃밭하고 시골살이 텃밭하고 꽃들을 많이 보여줬는데 졸린 사람도 있고 재밌게 보신 사람도 있어요. 네, 여러분들 진짜 정말로 감사드리고요. 아, 그리고 제가 꽃하고 텃밭 보여줄 때마다 예리라는 이 친구가 카메라 들어주고 그랬는데요. 자, 이 친구한테 박수 한번 쳐줄게요. 와! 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네, 그러면 브이로그 봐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그럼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
그럼 안녕!